안녕하십니까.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2019년 10월 27일 일요일 경마, 10월의 마지막 경마일이죠. 혼전도는 좀 불가피하지 않나 보여집니다. 출전도 수도 많고 내용적으로도 혼전도가 많기 때문에 역시 저배당보다는 중고배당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보다 좀 신중한 배팅 전략이 요구가 되는 경마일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추천 경기는 3경주, 6경주, 그리고 8경주와 마지막 11경주가 추천경주입니다. 팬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1경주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국산마 6등급의 1000m 레이스입니다. 아직까지 전력이 노출이 안 된 신마 레이스인데요. 7번마 로드란, 9번마 보헤미안 뮤직, 요 두 마필이 대기로 팔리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여기에 안쪽에 송환 플레이어, 4번마 한센 초이스, 8번 천지여걸, 이런 마필이 팔리죠. 대꾸리로 팔리는 로드란이나 보헤미안 뮤직 기본기는 가지고 있는 마필들이에요. 두 마필 모두 스타트 능력도 있고 앞으로 장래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두 마필이 객관적 전력은 앞서 있는 그런 레이스인데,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도 좀 있죠. 2번마 블랙실버와 외곽의 11번 소소노 레전드, 요 두 마필이 역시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복병들인데요. 블랙실버 같은 경우는 주행검사 때 기록 자체가 그렇게 좋지 못해요. 1분 5초 4. 거기다가 스타트가 늦으면서 그렇게 인상적인 경주력을 보여주지는 못한 그런 마필이에요. 그렇지만 이 블랙실버라는 마필은 혈통대로 보면 스타트 능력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전을 통해서는 바로 선행권에 붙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이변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마필이고, 외곽의 11번마 소소노 레전드도 블랙실버 마찬가지로 이렇게 주행검사 때 여유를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만, 이 소소노 레전드도 장래가 굉장히 촉망이 되는 그런 마필입니다. 스타트 능력도 있고 뚝심도 있고, 물론 이제 외곽 게이트 불리함은 가지고 있지만 외곽이더라도 충분히 앞선에 갖다 붙일 수 있는 스피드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는 이 소소노 레전드도 이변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그런 레이스예요. 객관적 전략적인 측면이나 주행검사 모습을 본다면 7번, 9번이 좀 나아 보입니다만, 2번마 블랙실버, 11번마 소소노 레전드의 도전도 결코 만만치 않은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이경주 국산마 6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안쪽에 3번마 굿 마운트, 8번마 졸리 로저, 7번 프리티 조이, 5번마 가천 에이스, 11번마 울트라 애니, 이런 마필이 팔리죠. 3번 굿마운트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10개월의 공백을 가지고 나왔었던 그런 마필이에요. 무난하게 적응을 해내는 그런 모습이고, 오늘은 역시 다시 한번 안쪽 게이트이기 때문에 선행 가능성이 열려있죠. 물론 안쪽에 이번 클래식 댄서도 게이트 이탈은 가지고 있지만 밀어붙인다면 선행을 뽑아낼 수 있고, 아니면 클래식 댄서를 보내놓고 선의권에서 체력의 전개도 가능한 조건이기 때문에 컨디션도 좋아지고 있고 전개적으로도 이번 경주는 뭐 충분히 경쟁력을 가지고 있어요. 편성도 의외로 그렇게 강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굿마운트 선전이 기대가 되고 있고, 이 졸리로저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대기를 팔렸던 그런 마필입니다. 나름 뭐 최선의 레이스를 했죠. 선행까지 갔지만 무너진 그런 마필이고 기본 능력 자체는 그렇게 센 마필이 아니에요. 따라서 크게 더 보여줄 수 있는 걸음의 여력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는 게 불안 요소로 작용이 되고, 과천 에이스도 마찬가지죠. 뭐 따라서 이번 경주 가장 관심이 가는 마필은 외곽의 11번마 울트라애니입니다. 울트라애니 같은 경우는 뭐 주행검사 때 굉장히 여유를 보여줬던 그런 마필이고, 그러면서 이제 그 4월달에 주행검사를 치르고 뭐 10월달에 이제 재검을 받고 나오는 그런 마필인데 컨디션은 좋아요. 뭐 지난 10월 4일에 뭐 주행검사는 크게 뭐 통과하는데 많은 의미를 뒀지, 그렇게 뭐 마필의 어떤 그 능력을 뭐 뽑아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진 않았어요. 따라서 10월 4일에 주행검사가 다가 아닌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이 울트라 애니는 또 모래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안쪽 게이트보다는 바깥쪽 게이트가 더 유리하죠. 뭐 망사는 가면까지 쓰고 나왔는데, 따라서 편성적인 측면도 그렇고 보여줄 걸음의 여력을 감안해 본다면 이 울트라 애니 이번 경주 선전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3경주 국산마 6등급 1300m 경주입니다. 박남규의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인데요. 이번 경주도 뭐 혼전 경주죠. 되는 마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배당판은 7번 최강 매직 중심으로 돌아가요. 여기에 9번마 로열 리멤버, 10번마 베스트 럭키, 5번마 만세, 4번 서던맨 이런 마필인데, 이 최강 댄서가 능력적인 측면에서는 좀 낮죠. 그리고 뭐 지난번 1700을 뛰었다가 1300으로 줄어든 경주거리도 나쁘지 않은 그런 마필인데, 문제는 이제 17주의 공백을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현장에서의 컨디션 체크는 반드시 필요한 그런 마필이에요. 뭐 그 부분이 좀 걸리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뭐 최강 매직을 축으로 놓고 갈 정도는 아니에요. 뭐 컨디션이 좋다 한다 하더라도 따라서 다른 인기 마필보다는 상대적으로 나아 보이는 그런 정도지, 뭐 최강 매직도 충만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로얄 리멤버도 뭐 지난번에 나름 최선의 레이스를 했던 그런 결과이기 때문에 로얄 리멤버 역시 불안 요소가 있고, 전반적으로 좀 기복을 보이는 마필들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변수가 굉장히 많은 레이스죠. 따라서 인기마 자체가 지금 불안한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역시 복병 한두를 노려갑니다.
뭐 컨디션의 변화도 굉장히 뚜렷하고 오늘은 전개적으로도 나무랄 데가 없어요. 입상의 기회를 맞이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복병을 역시 과감하게 배팅의 축으로 노리고 가면서 기본마 편성이라는 점에서는 역시 복대목 마권도 굉장히 좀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그런 레이스죠. 따라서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사경주 국산마 5등급 1300m 경주입니다. 2번마 킹오브 룰즈, 5번마 럭키법전, 요 두 마필이 대기로 팔려요. 10번마 백색강체, 11번 솔개바람, 또 3번마 블랙스피릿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 인기 마필인 킹오브 룰즈와 럭키법전 요 두 마필 중에서는 럭키법전이 좀 더 유리하다고 봅니다. 럭키법전은 뭐 승급전은 부담은 있어요. 그렇지만 보여줄 걸음의 여력이 아직은 뭐 많이 남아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충분히 지난번 7번 게이트에서 약간 후미권에서 전개를 했는데 문세영 기수 기승이라면 역시 한 타임 빨리 앞에 갖다 붙일 가능성이 높죠. 그렇다면 뭐 전개적으로도 뭐 선위권에서 체력이 전개 가능하고, 2번 뭐 킹오브 룰즈 같은 경우는 지난번 10번 게이트이긴 했습니다만 나름 체력이 전개했어요. 초반부터 자리를 기가 막히게 잡고 레이스를 전개한 그런 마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편성이 강하지 않은 상황에서 뭐 대기를 지켜내긴 했지만 여력이 별로 없었다는 점, 오늘 부담 중량이 2.5가 늘어났다는 점, 지난번 10번 게이트 오늘 2번 게이트 그 차이가 크지 않아요. 지난번에 워낙 자리를 잘 잡았기 때문에. 따라서 킹 오브 룰즈보다는 뭐 럭키 법전이 그런 측면에서는 입수점이 좀 더 밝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관심 마필은 1번마 카이나입니다. 이 카이나 같은 경우도 지난 5월 달에 이제 그 승급전에서 심하게 사는 경합을 하면서 꼴찌를 하면서 마필이 좀 무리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 두 차례 이렇다 할 전력을 아직까지는 발휘하지 못하고 적응을 해가고 있는데, 오늘 1번 게이트고 컨디션이 나쁘지 않고, 더군다나 이 카이나가 레이스 자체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빅토르 기수라면 선행을 뽑아낼 수도 있어요. 뭐 최소한 선위권에서 전개를 하기 때문에 근래 들어서의 전개적인 측면에서도 이번 경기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죠. 1번 게이트의 프리미엄이 크게 작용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컨디션도 좋아지고 있고 또 전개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상황이라면 1번마 카이나에게 충분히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따라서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은 1번마 카이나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오경주 혼합 4등급 1300m 경주입니다. 안쪽에 3번마 케미블루, 또 5번마 어마무시, 8번마 스피덤, 이제 세 마필이 강세를 띠면서 팔리죠. 여기에 7번마 파이널 에센스, 또 4번마 문학 리워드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이 3번 케미블루도 좀 불안 요소가 있어요. 지난번에 10번 게이트에서 나름 뭐 선전을 해주긴 했어요. 오늘 안쪽 게이트 들어왔는데 부담량이 1.5가 늘어났고 지난번 편성은 역시 강하지 않았죠. 뭐 전개적으로도 빠른 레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앞선 공략이 가능했는데 과연 이제 늘어난 부담 중량 57을 짊어지고서도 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조금 의문이 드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케미블루 불안 요소가 있는 그런 마필이고, 오히려 8번 스피돔 같은 경우는 요건 능력 마필이에요. 뭐 뛰면 뛸수록 뭐 걸음발 자체가 많이 늘어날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 따라서 뭐 데뷔전에서도 상당한 여유까지 보여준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뭐 스피돔이 이번 경주는 충분히 선전이 가능하고, 이 5번 어마무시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역시 낙선을 거둔 그런 마필이죠. 상승세가 굉장히 가파르다는 점에서는 어마무시도 뭐 보여줄 걸음의 여력이 워낙 많은 마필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사이즈적인 측면에서는 어마무시나 스피돔이 케미블루보다는 훨씬 센 마필들이에요. 이제 뛰기 시작하는 그런 마필들이기 때문에 뭐 이 최고 인기 마필이 3번 뭐 케미블루라면 오히려 3번, 8번 마권도 이번 경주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마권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6경주 국산마 5등급 1700m 경주입니다. 박남규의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역시 뭐 1700에 대한 변수가 있는 그런 레이스죠. 인기 마필들의 전력도 그렇게 뭐 안정감을 주지 못하는 그런 상황인데, 4번 황금도야지, 6번마 인디언 보스, 1번마 천지명장, 3번마 시티챔프, 11번마 최강신기. 지금 언급해드린 인기 마필들이 액면적으로는 뭐 상대적으로 좀 나아 보이긴 합니다만 그렇게 뭐 믿음도를 갖기에는 역시 많이 부족한 그런 마필들이고, 황금도야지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이제 공백을 좀 가지고 나오면서 마체중이 좀 불어나면서 컨디션적인 측면에서 좀 아쉬움을 남기면서 역시 결과도 좋지 못했던 그런 마필인데, 뭐 편성을 감안해 본다면 황금도야지가 좀 나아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황금도야지라는 마필도 기본 능력은 그렇게 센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또 이제 당일의 컨디션은 또 체크를 해야죠. 뭐 지난번에 좋지 못했던 컨디션에서 얼마만큼 많은 회복을 보여준 하고 나오냐, 이게 이제 관건이 되어 있고, 인디언 보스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나름 최선의 레이스를 했던 마필이에요. 이 마필도 뭐 1700이라는 경주거리는 역시 좀 부담스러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1300이 적정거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번에 잘 타고도 역시 한계를 노출했다는 점에서는 뭐 믿고 들어갈 수 있는 마필은 아니고, 따라서 이번 경기는 그 복병들을 노려봐야죠. 뭐 1700이라는 경주거리를 감안해 본다면 인기도에서는 조금 많이 밀려 있습니다만 컨디션의 변화도 보여주고 있고, 상대적으로 인기 마필들이 1700에 대한 부담을 안고 있다면 오히려 우리가 노리는 복병에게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기본마 편성이기 때문에 뭐 인기마의 과다한 믿음은 금물인 그런 레이스고, 역시 저배당보다는 중배당 그 이상의 배당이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의 복병 한두를 노리고 가는 오늘 두 번째 추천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7경주 국산마 3등급 1700m 경주입니다. 3번마 비카브레이싱, 6번마 리빙스턴, 8번마 원더풀 이블, 9번마 제왕이별, 제왕이별이 대기를 팔리겠죠. 11번마 라운 세레나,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이 비카브레이싱도 좀 불안 요소가 있어요. 16주의 공백을 가지고 나오고 있습니다. 뭐 지난번 승급전에서 편성이 워낙 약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앞선을 장악하면서 선전을 해주긴 했지만 지난번에 워낙 약했던 편성, 거기다가 또 16주의 공백, 또 2.5에 늘어난 부담 중량, 이런 걸 감안해 본다면 비카브레이싱도 입상을 장담할 상은 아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 상대적으로 제왕이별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공백을 가지고 나왔었던 그런 마필인데요. 이제 뭐 정상적인 출주 주기고 어쨌든 제왕이별도 조금 기복을 보이는 단점은 가지고 있는데 뭐 보여줄 걸음의 여력은 아직은 많이 남아있는 마필입니다. 더군다나 지난번에는 뭐 컨디션적인 측면에서 아쉬움이 좀 있었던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컨디션이 많이 좋아진 제왕이별, 이 편성에서는 뭐 충분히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8번 원더풀 이블도 부담 중량은 2.5가 늘어나긴 했습니다만 뭐 장거리에서는 역시 위력적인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죠. 레이스 흐름 자체가 역시 빠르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역시 원더풀 이블도 특유의 그 뚝심으로 밀어붙일 수 있는 그런 조건이에요. 따라서 최고 인기 마필인 비카브레이싱 자체가 조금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도 뭐 제왕의 별이나 원더풀 이블 요 8번 9번 마권도 굉장히 좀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마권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8경주 2등급 1800m 경주입니다. 박남규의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난타전이죠. 되는 마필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배당판 자체는 6번마 썬더블레이드, 1번마 톱브레인, 2번마 초입마, 7번마 흑전사, 8번마 돌아온 아침에, 이런 마필들이 인기마로 대두가 됐어요. 정말 고만고만한 그런 마필들이죠. 강추는 없는 그런 레이스예요. 이 썬더블레이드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다름 최선의 레이스를 했었던 그런 마필이고, 근본적으로 이 마필도 역시 장거리는 조금 기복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편성적인 측면에서는 뭐 경쟁력 가지고 있는 마필은 맞습니다만 1800이라는 역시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고, 톱브레인 같은 경우도 역시 승급자는 부담이 있죠. 뭐 1번 게이트에서 선행 가능성이 열려있다는 것은 뭐 플러스 알파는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이게 그런 측면에서 1번, 6번으로 끝나기는 좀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두 마필도 뭐 나쁘진 않아요. 그렇지만 다른 복병권에 있는 마필들도 얼마든지 입상 도전이 가능한 그런 경주예요. 따라서 인기에 너무 집중되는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뭐 조금만 비껴가도 바로 중배당 그 이상의 배당으로 집결이 되는 그런 레이스라는 점에서는 전력 자체가 엇비슷한 그런 마필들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역시 인기 마필보다는 복병이 이번 경기는 큰 메리트로 작용이 되는 그런 레이스죠. 따라서 뭐 제 관리형 복병 한두를 이번 경주는 노려갑니다. 그 마필을 중심으로 해서 역시 중배당 그 이상의 배당까지 노리고 가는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구경주 1200으로 펼쳐지는 농협중앙회장배 특별경주입니다. 뭐 이세마들 대거 능력 마필 몰려나왔죠. 뭐 직전 문화일보배에서 우승과 준우승을 차지했던 1번 롤러블레이드, 또 4번마 최강팀 두 마필이 대기로 팔리는 그런 레이스고요. 그 밖에 뭐 2번마 KN 로드, 9번마 탁틴, 10번마 초인강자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롤러블레이드나 최강팀은 뭐 지난번에 워낙 좋은 모습을 보여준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뭐 능력은 이미 단거리에서는 검증이 된 그런 마필들이죠. 힘이 차가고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롤러블레이드, 뭐 최강팀 대끼리로 끝날 가능성도 배제는 못해요. 물론 다른 마필들도 좀 힘이 차가고 있긴 합니다만 그 중에서 1번, 4번의 대끼리 구도를 무너뜨릴 수 있는 복병은 저는 6번마 케이토킹이라고 봅니다. 이 케이토킹 같은 경우는 의외로 지난번 경주 때 승급전에서 아쉬움을 좀 남기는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케이토킹은 뭐 그렇게 타는 아니라고 봐요. 뭐 뛰면 뛸수록 걸음은 뭐 분명 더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난번에 사실 그 현장에서 컨디션은 조금 못 미치긴 했어요. 그렇지만 뭐 워낙 기본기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그냥 뭐 인정이 했습니다만 역시 그런 측면에서의 좀 아쉬움이 있지 않았나 보이기 때문에 케이토킹 같은 경우는 보여줄 걸음의 여력 자체는 굉장히 많다는 점에서는 1번, 4번의 대끼리 구도를 무너뜨릴 수 있는 복병은 역시 6번마 케이토킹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10경주 국산마 4등급 1300m 경주입니다. 8번마 선 오브 썬더, 11번마 호크행진곡, 안쪽에 1번마 수호, 뭐 3번 대천 2호로, 5번마 강총각, 뭐 그 밖에도 뭐 4번 스트롱 벌처, 또 외가 12번마 빅토리킹까지 여러 마리가 이번 경주는 팔려나가는 그런 레이스예요. 뭐 액면적으로는 8번, 11번이 좀 나아 보이긴 하죠. 그렇지만 이 선 오브 썬더 같은 경우도 물론 지난번에 이제 10주에 공백을 가지고 나왔다 손치더라도 나름 이번 게이트에서 최선을 했었던 그런 마필인데 걸음이 안 나왔고, 또 8번 게이트로 지금 밀려나 있는 조건이라면 선 오브 썬더도 믿고 들어갈 정도는 아니지 않나 보여지고, 상대적으로 혹행지곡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너무 후미권에서 레이스를 풀어나갔죠.
뭐 앞산에 갖다 붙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물론 발주가 좀 늦긴 했습니다만 뭐 저항을 하지 않았어요. 그 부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어쨌든 호크행진곡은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번 경주는 뭐 지난번보다는 분명 플러스 알파가 있다는 점, 뭐 레이스 흐름도 그렇게 빠르지가 않아요. 선행마들은 몇 두 있긴 합니다만 뒷심이 있는 마필들이 아니기 때문에 호크행진곡의 뚝심이 충분히 먹힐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일본마 수호 같은 경우도 지난번 승급전에서 자리를 못 잡고 헤매면서 능력 발휘를 못했습니다만 오늘 1번 게이트로 들어와 있는 조건이고, 지난번에 승급전에서 한 차례 적응을 해냈다는 점에서는 1번마 수호에게도 이번 경주는 기회가 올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11경주 1등급 1400m 경주입니다. 박남규 오늘 마지막 추천 경주입니다. 뭐 난타전이죠. 1등급에 1400 고만고만한 그런 마필들이 대거 몰려 나왔고요. 배당판은 12번마 글로벌 캡틴 중심으로 돌아가겠죠. 최고 인기 마필이고, 여기 4번마 이스트 팔로스, 3번마 하바나 찰리, 2번마 런닝스톰, 여기에 9번마 어나더 스마트 원까지 이렇게 팔리는데, 일단 뭐 능력적인 측면에서는 글로벌 캡틴이 가장 낫죠. 좋은 모습을 그동안 보여줬고, 지난번에 코리아 스프린터 아주 뭐 센 편성에서 늦발을 하고 좀 아쉬움을 남겼던 그런 마필인데, 능력적인 측면에서는 가장 나은데, 문제는 이제 그 지난번에 코리아 스프린터에서 좀 무리를 했다는 점이 일반 경주에서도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느냐, 이것이 관건이에요. 따라서 그런 측면에서는 글로벌 캡틴을 믿고 들어가기는 좀 부족하죠. 물론 무시는 못하기 때문에 주력 맞고로는 가져가야 됩니다만, 부러질 때도 어느 정도는 대비를 해야 되지 않나 보여져요. 따라서 이번 경기는 뭐 복병 한두를 노리고 갑니다. 일단 뭐 글로벌 캡틴에 붙여도 배당이 충분히 나와요. 따라서 뭐 주력 한 방까지도 가능하고, 거기다 글로벌 캡틴 능력 발휘가 안 되면서 복대범 막공까지 엮인다면 의외로 아주 큰 배당까지도 노리고 갈 수 있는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뭐 1400m 경주인데요. 적정 거리고 또 컨디션이 좋아졌기 때문에 충분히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복병 한두. 이 마필도 뭐 제 관리형 마필이에요. 기회가 왔다고 봅니다. 충분히 선전이 가능한 그 복병을 노리고 가는 오늘 마지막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예상으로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오늘 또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